네, 안녕하세요. 와이디입니다. 예, 저는 비트코인과 비트모빅의 투자에 관심이 굉장히 많고요. 또 비트코인을 비롯한 여러 가지 암호화폐에 대해서 공부하는 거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 와이디라고 합니다. 네, 어, 오늘은 어제 말씀드렸던 그 개인키, 공개키, 지갑의 또 다른 차원의 어, 어떻게 하면 거래를 할 수 있는가. 예, 거래를 해야지 또 그런 지갑들이 유용하잖아요. 그래서 그 거래의 발전은 어떻게 되어 왔는가를 잠깐 같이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내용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예, 제 핸드폰 분실로 인해 조금 말씀을 드리기 시작을 한 건데 어, 굉장히 본인의 케이스로 생각해 보시고 어, 끔찍했다 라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게시판에도 보고. 네, 어, 그래서 어, 여러분들도 꼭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예, 백업을 해 놓으시고 또 그 어, 주소 자체도 정확하게 잘 워크하는지 예, 작동하는지를 꼭 검증해 보시기 바랍니다. 적어놨는데 혹시라도 글이 잘못돼서 아, 어떻게 보면 그 수첩에 적어 놓으셨는데도 불구하고 어디에다 저장을 해 놓으셨는데도 불구하고 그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꼭 좀 아, 생각하셔서 아, 한 번 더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의 조금은 재미있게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될 텐데 오늘도 잘 모르겠습니다. 네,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일 세대 중앙화 거래소 예, 씨엑스라고 어, 이야기하는데요. 지금 뭐 잘 아시겠지만 마운티곡스 때의 이천십 년도 이후 십일 년 뭐라고 할게요. 그때 이후에 어, 마운티곡스가 어, 굉장히 이제 중앙화 거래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중앙화 거래소가 이어졌는데 그때 이제 또 한 번에 큰 해킹이 되죠. 그래서 특히 해커들의 어떻게 보면 어, 먹잇감이 됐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마운트곡스 사태 이후에 좀 더 보안에 강화, 보안이 강화되고 한 그 뭐 바이낸스나 그런 뭐 코인베이스의 등장, 이거 역시도 중앙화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많은 것들을 마치 은행처럼 다 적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적으셔야 되는 그런 중앙화 거래소가 초반기에는 많이 등장했다. 또 그거 역시도 어, 여러 가지 어, 어떻게 보면 케이와이씨나 또 다양한 이 차, 삼 차 인증을 통해서 거래를 좀 더 좀 정확하고 명확하게 어, 안전하게 해주는 방향으로 중앙화 거래소는 어, 굉장히 좀 나와왔다, 발전해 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보면 이 어, 암호화폐는 이제 뭐 탈중앙화잖아요. 그럼 탈중앙화 어, 스럽진 않지만 어떻게 보면 이제 중앙화 거래소의 장점, 단점, 향후의 방향을 어, 좀 나열해 봤습니다.
뭐 서버의 장, 뭐 서버가 굉장히 충분한 파워를 갖고 있다면 높은 거래 속도가 있을 거고요. 또 사람들이 많이 이용을 한다면 풍부한 유동성이 생길 거고요. 또 어, 앱을 어떻게 잘 만드냐에 따라서 인터페이스가 뭐 강화되고 또 고객 지원센터 마치 뭐 은행 같죠. 그렇게 할 수 있을 겁니다. 또 어, 근데 이제 반대로 만약에 이제 그 보안이 강하지 못하다면 해킹의 위험이 항상 있고요. 또 개인 정보도 다 노출돼야 되고요. 또 그 거래소 한 곳으로 의존해야 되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조금은 어떻게 보면 이제 약간 탈중앙화된 그런 그 이, 뭐 이 세대가 나오는 배경이 되는 그런 뭐 점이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해서 이 세대 탈중앙화 덱스라고 하는데 이 어, 탈중앙화 거래소가 나오게 됩니다. 이 탈중앙화 거래소는 어, 뭐 대표적인 데가 이제 유니스왑이나 이런 데인데요. 바로 중개자 없이 피투피 거래를 약간의 어, 어떻게 보면 좀 가능하게 합니다. 또 보안도 어, 강화합니다. 왜냐하면 개인 키를 어, 개인이 소유하고 그거에 대해서 어, 어떻게 보면은 이, 음, 어떻게 보면 그 서명을 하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개인 정보가 어, 제공하는 양이 굉장히 적습니다. 네, 이런 것들이 특히 이제 이더리움 기반의 여러 그 스마트 계약 기반의 그런 데서 많이 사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덱스가 바로 이 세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덱스의 작동 원리를 조금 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유동성 풀을 생성을 하겠고요. 그 유동성 풀에서 어, 어떻게 보면 자동화된 마켓 매칭하는 그런 것들이 있을 거고요. 그 매칭한 걸로 swap이 될 겁니다. 그러면서 수수료는 좀 더 뛰게 됩니다. 그 대신 어, 어떻게 보면 보안을 강화하고 개인 프라이버시를 강화하면서 이런 어, 어떻게 보면 좀 아까 그 중앙화된 것보다는 좀 속도도 좀 느리고 그리고 어, 수수료도 조금 좀 강하고 많이 뛰는 그러한 어, 덱스가 이제 많이 있지요. 여러 swap, 무슨 swap, 무슨 swap에서 있습니다. 하지만 거기를 또 많이 사용들 하십니다. 어느 분들은 거래소를 많이 사용하시고 어느 분들은 덱스를 많이 사용하시고 양쪽을 다 쓰는 사람도 있습니다. 저처럼 양쪽을 다 쓰는 사람도 있고 그렇게 일 세대, 이 세대가 아직도 현존합니다. 그렇다면 요즘 와서 변화가 많이 생겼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거라고 생각을 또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메타마스크를 기반으로 많은 지갑들이 지갑상에서 약간 덱스와 같이 swap하는 기능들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요즘 메타마스크를 열어보시면 메타마스크 내에는 다른 걸로 swap할 수 있습니다. 그게 그냥 된 게 아니라 덱스를 지갑으로 땡겨 온 겁니다. 특히 어떻게 보면 덱스 중에 가장 효과적인 지금 swap 뭐 유리 있는 게 무엇인가를 어, 본인 그 어, 메타마스크 내에서 최적화된 프로그램으로 돌려서 그 가격을 찾고 그걸로 간단히 바꾸면서 수, 어떻게 보면 어, 수수료는 뛰겠죠. 예, 그러면서 그 지갑 내에서 자산이 어, 다른 어떻게 보면 암호, 암호, 암호화폐로 바뀌는 그런 서비스로 진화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한번 정리를 하면 씨엑스에서 덱스에서 어떻게 보면 지갑으로, 근데 이렇게 지갑이 그렇게 만약에 된다면 여러분들도 많이 느끼시는 거겠지만 아 그냥 지갑에서 하지 라고 생각을 하실 겁니다. 어, 반대로 얘기하면 아니 그 약간 좀 재래시장, 그러니까 시장을 가던 사람이 어떻게 보면 어, 뭐 온라인 마켓을 이용하고 또 지금 이렇게 음, 하는 걸로 변환하는 거와 같다고 생각하면 좀 더 편하고 편한 거를 찾는데, 솔직히 지갑은 있어야 되는 거고 지갑에서 괜히 거래소로 보내지 않고 지갑에서 이용할 수 있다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거래소나 덱스를 이용하던 사람이 아니 그냥 지갑에 있는 덱스를 쓰지로 변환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뭐 마무리인데요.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 뭐 중앙화 정도에는 일 세대가 굉장히 높습니다. 마치 은행과 같습니다. 이제 그게 싫어서 이 세대가 나왔고요. 삼 세대도 역시 이 세대를 좀 본딴 어, 거지만 어, 통합지갑 서, 어, 서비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거래 속도는 안타깝게도 시, 어, 중앙화되어 있는 게 가장 빠르겠죠. 서버를 가장 많이 어, 파워풀하게 돌릴 테니까요. 하지만 어, 뭐 사용 편의성은 제가 보기에는 지갑으로 점점 더 갈 것 같습니다. 또 보안성이나 유동성도 어떻게 보면 어, 개인 지갑에서 관리하는 것이 조금 더 낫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 세대는 중앙화된 거래소, 이 세대는 덱스, 스왑, 어떤 어떤 스왑, 무슨 무슨 스왑이라고 불리는, 그리고 삼 세대는 그 지갑이 특히 이제 메이저 지갑들이 그런 것들이 지금 되는데, 그런 지갑에 대, 지갑 내에서의 덱스 서비스로 변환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암호화폐 거래의 미래 전망을 이렇게 좀 적어 봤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여러 가지 그 cross-chain 기술이 좀 더 발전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에이아이 기반의 거래소가 어, 또 나, 나올 것 같습니다. 근데 또 뭐 잘 아시겠지만 이제 규제나 이런 것들의 중앙 규제나 이런 것들이 좀 또 들어올 것 같고요. 또 사용자 경험 때문에 지금같이 말씀드린 지갑이 덱스를 품는 그러한 여러 가지 인터페이스의 발전이 또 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좀 생각해 봤을 때, 음, 미래에는 은행을 가는 일, 만큼 또 이 은행의 서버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앱을 사용하는 만큼 이 암호화폐 지갑을 좀 더 사용할 것 같다. 우리 어, 비트모빅의 그 지갑도 좀 더 더 빨리 어, 이 어떻게 보면 스텝을 밟아서 좀 더 발전해서 어, 어떻게 보면 지금도 되고 있는 어, 지갑도 있지만 여러 어, 암호화폐와 상호 호환되는 그러한 지갑 서비스가 향후에 빨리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와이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